기장군 기장선과 정관선 원전해체연구소 범국민 유치위원회에서는 지난 10월 6일부터 9일까지 철마 한우 불고기 축제에 참석하여 주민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기장군의 염원인 도시철도와 원전해체연구소의 기장 유치를 위하여 기장군 이장협의회 박용주 회장과 기장군 주민자치위원회 홍순미 회장, 기장읍 이장협의회 김인권 회장이 중심이 되어 기장군 신동수 과장, 임우택 팀장, 김수미 주무관 등이 함께 3일간 서명의 당위성을 설명하면서 주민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또한 기장군 재래시장에서 개최된 기장시장 한마음 축제에 참석, 주민에게 도시철도와 원전해체연구소 기장 유치의 당위성을 기장읍 이장협의회 김인권 수석부회장, 신동수 과장, 임우택 팀장, 김수미 주무관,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설명하고 서명을 받았습니다.
자, 철마를 연결하는 지하철 서명 좀 해주시면 제가 특별히 경품권을 드리겠습니다. 경품권이 필요하신 분은 저에게 여기 서명하고 가세요. 자, 서명하신 분에 한해서는 제가 경품권을 드릴게요. 서명 좀 하고 가세요. 차성문화재 경품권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서명 좀 해주세요. 기장, 일광, 철마, 안평을 연결하는 지하철
뭐 봐야지 하지.
서명 좀 부탁드립니다.
이어 10월 20일부터 22일까지 개최된 차성문화제에도 참석하여 도시철도 건설과 원전해체연구소의 기장 유치의 당위성을 설명하면서 주민의 서명을 받았습니다. 이번 주민의 서명을 받기 위하여 김인권 기장읍협의회 회장, 신동수 과장, 김광호 과장, 임우택 팀장, 김수미 주무관 등이 함께 열정적으로 노력을 하였습니다. 한편 동부 3리 기장 한신아파트 안태준 이장 겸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은 도시철도 조기 건설과 원전해체연구소 기장 유치를 위하여 여러 번 주민들에게 방송을 하여 서명의 당위성을 설명을 하여 주민의 1280명의 서명을 받아 기장군에 제출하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기장군 주민의 서명 활동에 동참을 기대하고 있습니다.